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. 저 사람은 참 운이 좋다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복은 덕에서 나고 덕은 마음에서 난다. 복은 우연이 아닙니다. 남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순간, 도움을 주고도 생색내지 않는 마음, 그 모든 것이 덕이 되고 그 덕이 복으로 자라납니다. 남을 탓하기보다 이해하려는 마음, 질투보다 기뻐할 줄 아는 마음, 그 속에는 이미 복의 기운이 머물고 있습니다. 하늘은 요란한 선행보다 조용한 진심을 더 깊이 봅니다. 어떤 이는 큰 돈을 써서 선행을 하고 어떤 이는 아무 말 없이 이웃에게 미소 하나를 나눕니다. 하지만 하늘의 눈에는 둘 다 같습니다. 그 마음의 온도만 다를 뿐입니다. 덕이란 사람 사이의 향기입니다. 그 향기가 넓게 퍼질수록 복은 더 오래 머뭅니다. 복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행운이 아니라 내 마음이 키운 온기입니다. 오늘도 누군가를 따뜻하게 바라보세요. 그 순간 이미 덕이 쌓이고 하늘은 그 마음에 감동합니다.